지금은 재밌어 보이지? 나중 되면 존나 힘들어. <laughs> 아, 참고로 돈 내고도 할 수 있어요. 돈 내면 공짜로 해줍니다. 돈 내기 싫어가지고 이러는 거예요. <laughs> 나중에 돈 많아져서. 실제로도 이렇게 총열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실제로는 귀찮아서 그렇게 안 합니다. <laughs> 어, 실제로는 이게, 이게, 이게 수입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수입지가 그렇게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하나 가지고 반복합니다. 총 깨끗해졌죠? 오, 맨들맨들하다 총이. 안녕하세요, 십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 세기말 아포칼립스 호러 장르를 가지고 있는 인투 더 레이디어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유저가 만든 한글 패치가 돼서 오늘 한번 한글 패치로 된 걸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서 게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처음부터 하자니 귀찮아요. 그래서 키우던 대로 키우던, 아, 처음부터 할 거냐? 차라리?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디엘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어, 프레임을 어느 정도 살려주는 대신 이제 해상도를 낮춰버리는 기능이기 때문에 디엘에스에스는 가능하면 꺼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좀 끄니까, 어, 끄니까 훨씬 나아, 지금. 어. 그러니까 난이도 같은 경우는, 어, 스토리, 스토리, 노멀, 리얼 이렇게 있어요. 커스텀. 제 생각에는 노멀이 제일 낫죠. 네. 노멀. 튜토리얼. 야, 철인이라는 모드는 수동 저장이 없습니다. <laughs> 게임을 종료해야 할 때지만 정지저장이 되는데, 어, 이건, 이건 별론데요? 철인은 별로고, 튜토리얼 포함해서 한번 마인드 노멀로 갈게요. 스토리 모드. 가능하면 스토리 모드가 제일 좋으세요. 왜냐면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이라 저는 이제 한 삼 회차, 사 회차 해봤던 유저로서 어, 그래도 난이도 보통으로 할게요. 와우, 튜토리얼도 바뀌었네요? <laughs> 쟤네들 튜토리얼 엄청 많이 바꿨다. 오, 오, 진짜 많이 바뀌었어. 와, 이거 방탄복도 바뀌었어, 지금. 원래 방탄복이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네요. 오, 많이 바뀌었네. 스토리까지 완전 한글이 되면 진짜 재밌을 텐데. 안 끊기고. 와, 튜토리얼 퀄리티 봐. 얘네가 이제 이번에 오큘러스 퀘스트 투 단독 구동으로 또 출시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완성도가 엄청나네. 오케이. 어, 나 이거 궁금해서 사다리 타는 게 예전에 어색했거든요? 이거 바뀌었는지 볼게요. 똑같네요. <laughs> 어, 사다리는 어색해. 아, 존나 시끄럽네, 진짜. <laughs> 오. 아니요?
사람, 사람 손이야? 총은 마카로프인 것 같습니다. 소련에서 쓰는 권총이죠. 마카로프 넣고 장전하고 약실 구현 확인. 조종관 안전돼 있나 보다. 조종관 안전. 조종관 안전 풀고 이렇게. 어, 오케이. Talk me to 터, 어, 어, 오케이. 따, 따세요.
You need to make sure you stay that way. This is no place for the living. Go into the fog.
나의 스토리가 시작된다.
See.
내 최애 게임인데.
Stop. Authorized personnel only.
Stop! Don't shoot me!
Raise your hands above your head for identification.
Greetings, Explorer. This message is to remind you that you are the U N P S C Field Officer of the Pechorsk Radius Anomaly.
Thank you, sir. Thank you, thank you, sir. 오, 최적화 진짜 많이 했다. 와, 최적화 엄청 많이 했는데? 어.
Congratulations on your contract extension. Your security level has been
최적화 작업 많이 했다. 난 얘네들이 이렇게 게임을 완성시킬 거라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처음에 얘네들이 벌려놨던 그런 게임 자체가 너무 허구맹랑했어. 솔직히 브이알에서 연출하기 힘든 막 그런 것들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최적화 작업도 다 했네요. 어, 그 지금 렉이 안 걸려. 너무 신기해. 원래 lag 존나 걸려요, 여기서. 어, 렉이 안 걸려. 프레임 너무 잘 나와. 미쳤어. 뭐라고? 이거? 이거, 이거 갖다 떼면 돼? 어, 기본을 주는 건가 보네? 와, 근데 진짜 프레임이 잘 나오니까 와, 게임의 느낌이 완전 다르다. 응. 역시 브이알의 끝은 최적화다. 그쵸? 야, 여기서 미션을 받는 겁니다. 이제 이것만 한글 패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여기서 이제 뭐냐면 어떤 식이냐면요, 스토리 미션처럼 되는 게 아니라 이 베이스에서 이 단말기를 이용해서 미션을 받아서 이 미션을 수행하는 겁니다. 지금 지도가 여기밖에 없는데 원래는 맵이 이만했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 맵이 그냥 거의 open world라서 맵이 엄청 커가지고 프레임 drop이 엄청 심했는데 이번에 맵을 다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여행하고 나중에 또 새로운 맵이 열리면 여기 또 생기고 이게 맵을 다 쪼갰습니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거의 완성된, 완성된 게임처럼 됐어요. 그래서 지도는 이 허리춤 뒤 이쪽, 이쪽 왼쪽 허리 열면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 이 지도를 보면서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별거 다 있어. 여기 나침반도 있고요. 이렇게 보면 맵도 있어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데도 이렇게 바뀝니다. 지도도 할 수 있고 미션도 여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션도 확인할 수 있고 자, 이렇게 다 잘 되어 있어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이거 권총 탄창을 따로 놓는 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파우치를 이 권총집에 옆에다가 권총 탄창 같은 걸 따로 수집하는 거를 넣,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Let's go. 이번에 맵도, 아, 예전에는 진짜 open world라서 엄청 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포탈이 있습니다. 저기도 포탈이고 여기도 포탈이고 여기도 포탈. 이 게임이 또 사운드, 오, 이 게임이 또 사운드가 정말 중요한 게임이라서 나중에 Oculus 독점작으로 나왔을 때도 어, 가능하면 이어폰을 꼭 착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현재 아침 아홉 시 오십오 분이고요. 여기서 farming을 좀 하다가 미션 깨고 돌아가면 됩니다. 조정관 안전돼 있었네? 자, 이거는 칼로 이렇게 처리해도 됩니다. 이렇게. 어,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거, 어, 이렇게 공략 같은 거 알려드리는 거 조금, 음, 나는 이거 직접 체험했으면 좋겠어. 예전엔 autosave 될 때마다 lag이 엄청 걸렸었는데, 어, lag 안 걸립니다. 최적화 너무 잘했어요. 음. 그래도 사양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도 뭐 제가 뭐 최적화 잘 됐다고 얘기해도, 어, 웬만하면 gaming 컴퓨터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 내가 아무리 최적화가 잘 됐다고 해도, 어, 그래도 사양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음, 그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이게 시계가 퀘스트 아이템인가 봐. 오케이, 팔찌 가져오기 맞죠? 오케이. 근데 시간이 열한 시 삼십삼 분이거든요? 이게 밤에는 어두워서 안 보여서 낮에만 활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올랐다 해야 되겠네. 가슴 부분을 노려줍니다. 굳이 headshot 맞힐 필요 없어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야! 아, 세상에 나밖에 안 남아, 아, 나, 나, 나 혼자밖에 없어. 담배 한 모금. 오케이. 시계 전달하는 미션이었죠? 이렇게 놓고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컴-, 아, complete? 오케이. Complete 하면, 아, 예전에 손으로 이렇게 닫았었는데, 이제는 이거 누르면 끝이네요? 어, 너무 좋다. 오호라, 이런 게 있네. 오, 새로 생긴 거. Shooting range, training area. 오케이. Open the door.
Welcome back, Explorer. This is the U N P S C training facility. To confirm your access level, you must pass a qualification test.
유엔피엠씨? 나 유엔군이야?
Upon completing the
오, 던지는 거 나쁘지 않아.
오, 우와, 이게 원래 이런 용도구나. 이게 이제 그거네. 앞에 지뢰나 뭐가 있으면 이렇게 확인해 보는 거네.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어, 후, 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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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열일곱 시간하고 십육 분 남았대요. 이게 빵이 되면 이 시간이 이제 영이 돼버리면 초기화 타임이에요. 그래서 절대로 이, 이 시간에 지금 삼 일하고 십칠 시간 십육 분 이 시간이 이제 끝나버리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빨리 탈출을 해줘야 돼요. 수입을 해줘야 돼요. 왜냐면 지금 녹슬어 있죠. 실제 총도 물에 되게 약하기 때문에 어, 비가 오는 날만 되면 총이 다 녹슬어 버려요. 그래서 물이 정말 약합니다. 총이 생각보다. 저 예전에 쓰던 케이투도 비만 오면 총이 다 녹슬었는데 뭐 발사되는데 큰 지장은 없었는데 거의 이 정도로 녹슬었어요. 진짜 이 정도로? 아, 이거 총 상태 확인하는 거구나. 아, B를 쭉 누르라고? 아, B를 쭉 누르면 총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네요. 이제 데미지, 뭐 총기 이런 거 써있네요. 티엠 탄창, 오케이. 음, 상태가 안 좋다는 거 뭐 어쩔 건데. 수입 도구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었는데. 기능 고장 이상무? 오케이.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 궁금한 게 하나 있어. 궁금한 게, 잠깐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후퇴 고정 된 상태에서 꽂은 다음에 내가 슬라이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직접 버튼 눌러서 전진할 수 있나? 와우! 있네! 오! 슬라이드 전진 버튼이 따로 있네. 아, 좋다. 자, 예를 들면 쏴, 쏘고, 자, 노리새가 후퇴 고정돼 있잖아. 이 상태에서 꽂아. 꽂고 버튼 눌러. 한번 딱. 와, 좋아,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웬만한 VR FPS 게임에 다 구현돼 있는 기능이라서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지만, 와, 이거 뭐야, 이거 이름 바뀌었어. 에스에프 사십으로 바뀌었어. 원래는 이게 더블유디죠? 더블유디 사십. 그래서 저희는 이걸 그 사십, 넷공이라 해서 넷공. 야, 넷공 가져와라! 그러면 이게 넷공이에요. 자, 이거는 두루마기 휴지가 아닙니다. 이거는 수입지라고 해서 기름을 닦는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름종이, 기름종이. 기름종이. 아, 기름종이가 아니고 이거 그 천이다, 천. 어. 종이가 아니라 천이에요, 천. 이 천을 이용해서 총열 청소까지 완벽하게 한번 해줄게요. 한번 없어지죠? 또 한 번 더 묻히고 총기 수입. 오케이, 미션 트레이닝 완료. 어, 좋아요. 튜토리얼 너무 좋아요. 오, 존나 멋있어.
어, 소리 너무 좋다. 아, 소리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어서 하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배터리가 더 있었으면 더 했을 텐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내일 하죠. 어.